예, 안녕하세요. 이보상입니다. 어, 위험물 어, 기능사 필기반에 들어오신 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위험물 기능사 필기반이에요. 어, 필기, 어, 필기반은 어, 동영상 강의에 들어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제 이름은 이보상이라 합니다. <laughs> 예, 이름 괜찮아요. 예, 보상. 어, 여러분들은 어, 위험물 필기시험 어, 이렇게 그 동영상 강의에 들어오셔서 위험물 자격증을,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있어서 어, 제가 여러분들을 어, 길잡이가 어, 되기 위해서 어, 이제 앞으로 짧으면 짧지만은 또 뭡니까? 길면 좀 긴 시간을 갖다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 학습을 함으로써 어, 여러분들한테 바로 위험물 기능사 바로 어, 자격증을 어, 이렇게 취득하는 데 있어서 이 보상을 해드리고 또 합격하는데 보장을 해드립니다. 음, 어, 이보상이가 보장해드린다. 아, 그래서 제 이름이 이보장이 아니에요. 이보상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위험물 이제 그 기능사 어, 필기 시험에 있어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그 학습하는데 어, 이렇게 도움이 될 그 또, 어, 또 이제 학습하는 데 있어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어, 이렇게 처음 이게 위험물을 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 또 이제 뭡니까? 어, 여러 번 이제 그 시험을 갖다가 준비하시다가 또 이제 실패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죠? 여러 이제 상황을 가지고 이렇게 어, 위험물 기능사 필기반에 들어오셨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앞으로 이제 위험물 기능사 이게 필기반에 들어오셔서 이제 그 강의를 갖다 해드릴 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그 강의가 진행되고 어, 이렇게 어떤 것을 갖다가 또 학습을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위험물 하게 되게 되면은 자, 이렇게 일류에서부터, 일류에서부터 육류물까지 어, 우리가 어, 이렇게 여섯 단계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근데 이것을 보게 되게 되면은 보통 이제 무기화합물질하고 유기화합물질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거 화학이에요, 화학. 그렇죠? 화학. 이 학자가 들어가면은 뭡니까? 좀 골치가 아프죠, 그렇죠? 학. <laughs> 무슨 학? <laughs> 해가지고 학, 학 하면 좀 골치가 아파요, 그렇죠? 하지만은 여러분들은 이보상이와 함께 이렇게 그 위험물 기능사 필기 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아, 여러분들은 크게 걱정을 하지 않고 바로 뭡니까? 쉽게 바로 뭡니까? 자격증을 따실 수가 있어요.
쉽다? 예. 제 강의가 원래 쉬워요. 예. 어, 그런데 어, 나는 화학에 대해서 어, 이렇게 공부를 아예 하지 않고 화학의 화자도 모른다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은, 어, 이게 강의가 진행되면서 여러분들은 스스로 뭡니까? 이게 화학에 대해서 이제 눈이 띄고 귀가 열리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그 많은 것을 갖다가 또 접하고 알게 됩니다. 아, 왜냐하면은, 어, 왜 이 업무, 어, 그, 그 시험에 있어서 이보상의 강의가 쉽다 하는 게 왜 쉬울까? 어, 쉽다 하는데 왜 쉬울까? 네. 아, 여러분들한테 기본적인 것을 전부 다 가르쳐 드려요. 네, 기본적인, 기본적인 것이 무엇이냐 하게 되게 되면 이제, 아, 우리가 이제 위험물 시험 준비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제 어렵게 생각하는 것이 이제 그 화학인데, 어, 화학도 뭡니까? 어, 쉽게 가르쳐 드리는데, 그런데 쉽게 가르쳐 드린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꼭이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위험물 강의 딱 들어가면은 먼저 어떤 걸 갖다 공부를 하게 되면은, 자, 이게 필수 암기사항이라 그래가지고 노래 가르쳐 드려요. 예, 위험물은 일 류서부터 육 류까지 사십오 품명이라고 이렇게 품명이 있어요. 예, 품명을 갖다 노래로 암기를 시켜드려요. 그 다음에 원소 주기율표라는 게 있죠. 원소 주기율표, 주기율표, 주기율표를 갖다가 암기를 시켜드려요. 근데 어, 어우, 이거 너무 어렵지 않느냐? 예, 어렵지 않습니다. 예. 이보상이나 어렵지 않지? 어, 나는 어려울 것 같은데. 예. 근데 여러분들은 말씀이죠. A, B, C, D만 알면 돼요. A, B, A, B, C, D, A, B, C, D, C, D만 알면은 여러분들은 다 알 수가 있어요. 근데 막, 아, 난 A, B, C, D도 몰라. 그러면 A, B, C, D 배워가지고 들어오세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만 알면은 원소주기율표 또 암기하는 방법이 있어요. 쉽게 암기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이제 이것을 가지고 화학식도 만들어요. 화학식을. 화학식을 갖다가 만듭니다. 그 다음에 만들기도 하지만은, 만들기도 하지만은 읽기도 해요. 예? 예. 다 가르쳐 드려요. 무기화물질, 유기화물질. 그 다음에 뭡니까? 화학 반응식도 뭡니까? 화학 반응식도 해요. 화학 반응식도. 반응식도 알려드려요. 반응식도. 예? 화학 반응식도. 그 다음에 뭡니까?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아, 지금 이제 기초를 갖다가 좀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다져드립니다. 그 기초를 가지고 여러분들 또 이제 그 강의 들어보시면 알겠지만은 제가 이제 강의 경력이 좀, 좀 됩니다. 예, 그렇죠? 사십 년은 안 됐어도 한 삼십, 아, 지금 한, 한 육 년? <laughs> 이렇게 막 오랜 동안 바로 뭡니까? 위험물에 대해서 뭐 연구도 하고 또 강의도 많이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세월 동안 여러분들한테 이제 노하우가, 노하우가, 어, 이게 축적돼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그 암기하는 방법, 그 테크닉, 이런 것을 모두 가르쳐 드립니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보면 문제서부터 이론서부터 여러분들한테 쉽게 뭡니까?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에, 아, 나는 뭡니까? 그 이렇게 화학을 갖다 공부했다 하는 분들은 좀 쉬울 거예요. 복습하는 의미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에이비씨디만 알면은 그냥 뭡니까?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하나하나 뭡니까? 암기해 나갑니다. 또 가르쳐 드려요. 그걸 가르쳐 드리고 같이 이렇게 그 알아나가는 과정이 계속 이어질 거예요. 그렇다면은 뭡니까? 어, 여러분들은 반드시 뭡니까? 자격증을 취득합니다. 네? 자격증을 갖다가, 자격증을 갖다가 취득을 해요. 예. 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 이렇게 그, 어, 이렇게 노래 가르쳐 드린다 그랬죠. 노래에서부터 뭐 여러 가지 암기하는 방법이 많아요. 근데 이제 필기 때부터 그렇게 준비를 하시게 되면 실기 때에서는 뭡니까? 또 이걸 갖다 가지고 복습하는 의미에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또 학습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뭡니까? 아, 자연히 뭡니까? 아, 실기시험 또 필기시험하고 또 틀리죠. 그렇죠? 필기시험은 뭡니까? 소 뒷걸음에 쥐 잡는다는 얘기 있죠? 아, 해가지고 찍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실기시험 같은 경우는 직접 써야 돼요. 근데 필기 때부터 좀 준비를 갖다 잘 해놓으시면은 실기 때 가서는 좀 쉬우실, 쉬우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강의하는 그 내용이 그렇습니다. 어렵게 안 해드려요. 어렵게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힘들어해요. 그렇죠? 이게 최대한대로 쉽게 해드리는데 근데 여러, 받아들이는 여러분들은 그래도 어려우실 거예요. 하지만은 처음서부터 끝까지 계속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학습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은 반드시 뭡니까? 많은 것을 갖다가 또 배우고 느끼시고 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앞으로 위험물을, 어, 어떻게, 어, 강의가 진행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이제 또 설명을 갖다가, 어, 그 좀 더 구체적으로 또 심도 있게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예. 자, 그러면은, 자, 위험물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이렇게 한번 요런 것 정도는 뭡니까? 알고 뭡니까? 이렇게 강의에 들어가시는 게 좋을 거라고 봐요. 자, 위험물은, 자, 우리가 법에서, 위험물 안전관리법이라는 것에서 바로 얘기하는 위험물을 갖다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위험물, 위험물 안전관리법. 법에서 뭡니까? 정의하는 위험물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공부를 해요. 근데 위험물 하면 주변에 위험물이 많이 있죠. 그렇죠? 예? 달리는 흉기, 자동차도 위험물이 될 수 있고, 집에서 사용하는 식칼 같은 것도 위험물이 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쓰는 이 필기도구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위험물이 될 수가 있어요. 어? 위험물이 어떻게 이 필기도구가 위험물이 될까? 예. 제가 항상 하는 얘기예요. 이것도 위험물이 될 수 있는 게, 여러분들은 뭡니까? 이렇게 눈 있지 않습니까? 눈을 이렇게 딱 한다면 뭡니까? 그 연비심으로 가운데를 콕 찔러버려 보세요. 큰일 나요. 실명해버려요. 그렇죠? 위험물이에요. 그렇죠? 그런 거 저런 거 전부 다 뭡니까? 학습을 할 수는 없고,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위험물은 바로 위험물 안전관리법에서 정하는 위험물을 가지고 학습을 합니다. 그러면은 위험물 안전관리법에서는 바로 위험물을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하게 되게 되면 위험물 안전관리법 제이 조 이 조 일 항 일 호에 보게 되면은 위험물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어떻게 정의하냐면 인화성 또는 발화성 등의 성질을 가지는 것으로서, 성질을, 성질을 가지는 것으로서 대통령령이 정합니다. 예, 대통령. 대통령이 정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시험 문제예요, 사실. 대통령령이 정하는 물품을 갖다가 바로 뭡니까? 위험물이라 그래요. 여기서 이것도 시험 문제, 인화성, 발화성이라는 거 등. 성질은 누가 대통령이 정이 대통령이 정하는 게 대통령이 정하는 게 대통령령이 정하는, 대통령이 정하는 거 아니에요. 대통령으로 공포하는 거죠. 영으로 정하는 물품을 갖다가 바로 뭡니까? 우린 위험물이라 그래서 일 류서부터 일 류서부터 육 류까지 이렇게 우리가 또 표가 있어요. 그렇죠? 위험물 안전관리법이 있고 시행령이라는 게 있죠. 시행령, 시행령. 시행령이 있으면 시행규칙도 있어요. 시행규칙도. 그래서 이 시행령은 대통령령이에요. 대통령령. 시행규칙은 주무장관. 모든 법이 그래요. 주무장관, 장관. 그런데, 그런데 위험물은 말씀이죠. 이 시행규칙이 바로 주무장관이 아니라 총리가 합니다. 총리. 총리령으로. 총리가 합니다. 총리. 예, 이게 뭡니까? 이게 바뀌었어요. 법이. 법이 바뀌었습니다. 전에는 주무장관이 안전행정부 장관이 했습니다만은, 아, 여러분들 잘 아실 큰 사건이 있었죠. 그죠? 세월호 사건. 세월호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바로 뭡니까? 법이 강화가 됐어요. 그래서 안전행정부에서 총리령을 했고, 우리가 이제 뭡니까? 어, 보통, 음, 그, 어, 이렇게 이제 그 시행규칙 외에, 어, 이렇게 고시사항이 있어요. 어, 어떤 것이냐면 위험물 안전관리에 관한, 관한 세부규칙이라는 게 있어요. 세부규칙, 세부규칙, 세부기준? 어, 세부기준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자, 요런 것이 있는데, 요것이 원래 뭡니까? 소방방재청이 있어요. 소방방재청. 소방방재청, 소방방재청, 방재청, 방재청에, 방재청에 청장관이, 장관 있죠? 어, 청장이죠. 청장이. 청장이 이렇게 뭡니까? 바로 뭐 고시를 했어요. 이게 이렇게 이걸 갖다가 고시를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뭡니까? 소방방재청이 바로 뭡니까? 또 격상이 됐어요. 무엇으로? 예? 국민안전처라는 바로 국민안전처. 예, 이건 장관이에요, 장관, 장관. 예? 이게 청장이고, 그렇죠? 이거는 소방안전청장이고, 이건 뭡니까? 안전처는 장관이에요, 장관에 해가지고 뭡니까? 법이 개정이 됐어요. 예. 자, 그래서, 어, 보게 되면, 우리 위험물 안전관리법 시행령을 보게 되게 되면은, 바로 별표가 있죠, 별표. 별표 일에 보게 되면, 위험물 및 지정수량이라는 게 있어요, 지정수량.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게 바로 뭡니까, 이게? 이게 뭡니까? 시험 문제. 이거 모르면 뭡니까? 아, 여러분들. 저도 뭡니까? 처음에는 위험물을 갖다가 처음부터 강의한 건 아니죠. 그렇죠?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래서 뭡니까? 머리가 하도 나빠가지고 노래를 만들었어요. <laughs> 그 종류를 갖다가. 그때만 해도 노래를 갖다 네 곡을 만들었어요. 왜 네 곡을 만들냐면 지금 위험물 있죠? 그때는 위험물이 있고 준위험물이 있었어요. 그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특수가해물이라는 게 있었는데 특수가해물을 하게 되게 되면 지금은 뭡니까? 자, 원래는 뭡니까? 이 위험물 안전관리법이 있기 전에는 소방법이라는 게 있었죠. 소방법. 소방법 안에 바로 위험물에 관한 그 파트가 있었고 소방설비에 관한 파트가 있었는데 완전히 분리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위험물 안전관리법이 생겼고 옛날 소방법에 뭡니까? 소방기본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즉 특수가해물 같은 경우는 소방기본법에 있어요. 기본법. 소방기본법에 바로 특수가해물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위험물, 준위험물, 특수가해물, 또 특수가해물 중에서 뭡니까? 제이 종 가해물, 또 노래 갖다가 네 곡이나 만들어서 했는데 지금 다 필요 없어요. 통합되고 막 그래가지고 위험물 한 곡만 이렇게 인천교향곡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태까지 아, 위험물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사랑을 받고 있는 노래입니다. 바로 일, 이에서부터 육육까지 마흔다섯 개 품명을 갖다 암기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쉽게 꼭 암기해야 될 거, 이런 것들을 갖다가 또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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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게 안에서 꼭 암기해야 될 것은 바로 바로 그걸 모르면은 문제 풀 수 없는 거. 그래서 거의 뭡니까? 암기하는 방법을 갖다 여러분들 다 숙지하시게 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뭡니까? 그거 가지고 응용해 가지고 뭡니까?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렇게 뭡니까? 여러분들 만들어 드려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바로 이렇게 따라와 주시면은 이렇게 뭡니까? 아, 여러분들 반드시, 자, 제가 장담하는데 백 퍼센트 합격하십니다. 합격.